여러분 안녕하세요. 임영웅입니다. 제가 작년에 이어 2021년에도 여러분들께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싶은 마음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라는 곡으로 돌아왔습니다. 당연히 저희 팬 여러분들이시죠. 저희 영웅시대 여러분들이신데 저는 이 노래를 팬 여러분들께 전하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 구절 한 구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불렀습니다. 이번 노래는 설운도 선배님께서 선물해 주신 곡인데 이 곡은 무엇보다도 가사가 정말 아름다우니까 가사에 집중을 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특히 마지막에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라는 부분에서는 저도 너무 울컥할 정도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나의 영원한 별빛 같은 여러분, 이 무대로 제 마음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후 무대에서 만나요.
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.
동영상과 방송 점수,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.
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
임영웅 씨 축하합니다.